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지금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월렛 커넥트입니다. 자, 월렛 커넥트가 지금 크게 내려와 있어요. 크게 내려와 있는데, 자, 월렛 커넥트 이제 끝난 걸까요? 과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월렛 커넥트를 계속 봤을 때 이거랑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솔레이어랑 똑같은 움직임을 보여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솔레이어도 이렇게 올라가서, 그죠? 5배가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쭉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죠. 똑같이 큰 음봉을 달아주고 빠지고요. 자, 그런데 지금 월렛 커넥트 얘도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져요. 그죠? 솔레이어랑 똑같은 움직임으로 빠지고 있네요. 그리고 상승 부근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거의 뭐 한 4배, 그죠? 4배 상승이 온 다음에 똑같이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솔레이어는 5배 빠지고, 5배 올라간 다음에 빠지고, 그 다음에 월렛 커넥트 올라갔다가 빠지고, 4배 올라갔다가 빠지고. 자, 그렇다면 똑같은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예요. 상승률은 4배에서 5배 정도의 상승이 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보는 게 월렛 커넥트를 매수해야 되느냐? 아니죠. 그죠? 아니죠. 자, 왜 그러냐면 똑같이 닮아있기 때문에 솔레이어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솔레이어도 쭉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올라오지 못하고 그대로 나락으로 갑니다. 그죠? 태초 마을까지 내려가 버려요. 원래 상승하는 직전까지, 바닥 라인 때까지 빠집니다. 900원에서 상승 시작했는데 지금 1000원까지 빠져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지금 원래 커넥트도 비슷한 움직임 보일 것이라는 거예요. 480원, 500원에서부터 상승 시작했지. 그 다음에 내려온 다음에 여기 480, 500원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원래 커넥트는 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매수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왜 원래 커넥트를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 요런 움직임 똑같이 갔다가 내려가고, 솔레이어도 똑같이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원래 커넥트, 솔레이어 같은 코인을 이 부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면, 그죠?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 준다면 충분히 큰 수익 먹고 나올 수 있겠네요. 수익률은 4배에서 5배 정도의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원래 커넥트와 똑같은 차트를 보여주는 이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우리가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코인, 이 초입에 있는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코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매수 매도가겠죠. 매수 매도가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률이 굉장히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얼마나 매수 매도가를 잘 찍어 드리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볼 건데 펀디 AI. 자, 펀디 AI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8,000원 매수, 그죠? 8,000원 매수, 24,000원 매도. 정확하게 찍어드리죠. 그러면서 4배 수익이 나왔어요. 4배. 자, 4배 수익 나옵니다. 자, 다른 것도 계속 볼게요. 자, 바운스 토큰이었습니다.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서도 2만원 매수였죠. 바운스 토큰 2만원 매수, 목표가 10만원 정확하게 찍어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2만원, 10만원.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5배 수익 나오죠. 5배. 그죠? 5배 수익이 나옵니다. 자, 또 계속 볼까요? 무댕이었습니다. 자, 무댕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50원 매수. 그죠? 그 다음 목표가는 400원이었어요. 자, 무댕 여러분들 여기서도 8배 수익이 나오죠. 무댕, 그죠? 50원 매수, 목표가 400원. 정확하게 찍어내면서 여러분들 충분히 8배라는 수익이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아르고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봅시다. 아르고. 아르고는 여러분들 80원 매수, 목표가 800원. 그죠? 정확하게 찍어내면서 여러분들 이거는 10배 수익이 나옵니다. 10배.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하게 계산을 해봅시다. 제가 얼마나 잘 찍었습니까? 그죠? 4배, 5배, 8배, 10배. 코인 4개만 봤는데 이런 수익률이 나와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저랑 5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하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거 얼마입니까? 2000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1억, 그리고 8억, 그리고 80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80억. 자, 500만 원이 80억이 되는 기간은 여러분들 3달 걸렸습니다. 3달. 3달 만에 500만 원이 80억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걸 여러분들이 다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죠? 조금만 보수적으로 잡아봅시다. 그러면은 뭐 10억 정도 잡을 수 있겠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를 받아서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제가 잘 찍어 드렸는지 보여주셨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것도 수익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제가 매수 매도가를 정말 잘 찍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률도 수익률이지만 매수가 매도가를 정말 잘 찍었네? 정말 정확하게 찍었네 라는 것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자 메시지를 어떻게 받느냐? 자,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는 거예요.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 드립니다. 자, 답장은 이렇게 나가요. 자, 보이시죠? 자, 뭐 코주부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르고 80원 매수, 목표가 800원 이렇게 보내드린 것처럼 똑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문자만 보고 그냥 매수 매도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이라고 했죠. 자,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어요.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투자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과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살아온 긴 여정을 돌아보면 그 여정은 늘 수많은 선택과 기다림 그리고 간절함 속의 연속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먼저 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자신의 꿈을 너무 작게 그립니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과 의심이 늘 앞서죠. 저 역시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투자를 시작하면서 저는 인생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투자는 단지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믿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이 겪는 어려움과 망설임, 저 또한 누구보다 잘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용기 있는 사람이 아니고 두렵지만 한 걸음 내딛는 사람이 진정한 용기를 가진 사람이다. 자, 우리 인생은 투자와 같아서 하루하루의 선택들이 쌓여서 마침내 커다란 결실로 돌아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 이대로 머물러도 괜찮겠습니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꿈꾼다면 투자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선택입니다. 자, 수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투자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행동하지 않고 미루고 머뭇거리다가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바로 오늘 당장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뿌리를 내리고 튼튼한 나무가 되어가는 것처럼 여러분이 오늘 내린 작은 결정이 미래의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결국 용기와 인내 때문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시간이 있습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아 지치고 힘들 때 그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다림은 길지만 그 열매는 달콤하다. 자, 투자는 늘 기다림과 인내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는 여러분의 꿈을 이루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당장 바뀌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여러분은 분명 깨닫게 될 겁니다. 투자라는 결정 하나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아름답게 변했을지를요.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은 특별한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제가 걸어온 성공의 길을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도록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더 좋은 삶을 선물할 수 있도록 제가 배운 성공의 비밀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지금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젊은 순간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도 저처럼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성공이 시작될 것입니다. 함께 갑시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